안녕하세요, 바이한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스팀에서 제공하는 인디 무료 캐주얼 어드벤처 게임 Frightened Beetles. 딱정벌레가 있네요. 겁먹은 딱정벌레 한번 가도록 하죠. 엔터. 어? 어? 왜 눌렀지? 어? 뭐지? 뭐야? 아니, 갈리잖아. <laughs> 아, 귀여운데 이 게임? 위아래로 갈 수 있네요. 아래, 위, 아래, 위, 점프, 아래, 위, 아래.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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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위. 어렵구나. <laughs> 어렵구나. 잠깐만. 이거 못 깬단 말이야? 이렇게 간단한 게임 못 깬단 말이야. 횡 스크롤 게임을. 위험했어. 점프하고 점프하고 아래 가고 위로 가고 점프하고 점프하고 위로 가고. 어야! 낚였어. 낚였어. 잠깐만. 집중하자. 딱정벌레 힘을 내. 겁먹지 말라고. 내가 있으니까. 나의 손을 믿으라고. 하차! 하하! 뭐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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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좋았어. 집중하는 거야. 맞다. 점프하는 거지. 아, 습관적으로. 아, 자꾸 저기서 죽네. 아니, 할 수 있어. 집중하라고. 점프. 아, 점프. 큰 건 점프 안 되니까. 점프, 점프, 아래, 위, 점프, 아래, 점프, 위, 아래, 위, 아래. 좋았어! 아주 완벽해. 노래 좋은데? 이렇게 죽었다. 아니, 안 돼! 경찰이죠? 이 사람이 죽었어요. 여기 어떻게, 딱정벌레가 죽었어요. 뭐지? 어? 얘 또 왜 놀래? <laughs> 너는 또 왜 놀래? 너는 왜 놀래? 뭐야, 나무까지 피하는 것 같아. 딱 봐도. 와리가리? 아니, 잠깐만, 위험하잖아. 아니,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그렇지. 커피 한 잔에 여유. 아니, 무슨 다 죽어. <laughs> 번개 맞아서 죽어. 아니, 떨어지잖아. 얘는 토하고 있네? 아이, 술을 많이 마셨네. 아, 취하셨네, 취하셨어. 마치 나를 보는, 아니, 뭐지? 날고 있네요. 아니, 이거는 뭐야? 귀엽잖아. 뭐죠? 위를 누르면은, 위를, 아니야, 잠깐, 떨어지는구나. 좋았어. 이 정도는 뭐 간단하죠.
간단하죠? 이 가시 정도는 피할 수 있죠. 아주 그냥 아주 오야야야야야 오야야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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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힘을 내. 할 수 있어. 살았다. 뭐야? 아니, 안돼. 이렇게 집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Frightened Beetles 겁먹음 딱정벌레 정말 간단하고 짧게 할 수 있는 게임이었네요. 빠이요.